하나 남았어?
어, 어,
뭘까 그게? 에어프라이어기? 조정석.
어, 과일.
수박.
갑니다. 시작!
커피인데, 커피, 커피, 마시는 거, 마시는 거, 커피,
커피? 아메리카노?
어, 정답.
참치, 배우인데,
어? 어?
배우, 배우,
배우,
남자,
남자,
참치,
남친?
참치, 반도, 반도,
반도, 반도?
남자 배우.
반도? 반도 남자 배우 누구? 강동원?
오, 와.
어,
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 동물인데, 동물,
동물.
와,
오, 잘한다.
어흥,
잘한다.
어흥, 어흥,
어이?
어흥,
어, <laughs> 뭐라고? 동물인데,
어, 어,
거, 어, 거, 거지.
어흥. 아니, 어흥. 사자 말고.
어미,
어, 어,
어, 거, 버,
어미래, 어미.
아니, 어, 흥.
어, 어, 이, 어이.
<laughs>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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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사자, 사자.
어? 사자?
사, 말고.
암사자? 말?
아, 사자 말고.
호? <laughs> 아니. 아, 사자 말고 호랑이?
어,
어,
오, 잘하는데.
오, 어, 오.
그, 노래를, 마이크,
어?
마,
엄마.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빨리, 빨리, 빨리.
마,
뭐라고? 다시, 다시.
마, 마, 마.
바. 바.
<laughs>
<laughs> 다시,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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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노래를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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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응.
어, 노랜데.
곳, 장소.
노랜데?
노래를 부르는 장소.
어? 뭐라고?
노래를 부르는 장소.
노래 부르기 싫다? 아니.
장소. 장소.
패스 두 번 있어요.
패스.
아, 이거 모르겠다. 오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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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다음 거.
아빠 어디가?
아빠 어디가?
응.
음식.
아빠 어디가를 내가 안 보는데?
와, 되게 잘 맞춘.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애기 이름이야?
세 개.
세정이 음소거 풀어도 돼요.
잘했어.
말했어, 성현아.
네.
엄마.
아,
엄마.
마, 마.
<laughs>
마, 근데 엄마처럼 보인다, 진짜.
마.
마, 마,
마이크였거든, 나는. 아, 아,
아, 아.
마.
마, 마.
마.
자, 이제 한다, 시작.
작.
아,
네, 맞출게. 시작했어, 지원아.
아빠,
마, 빠,
아빠, 아빠 목에, 목.
만보게,
아빠,
마,
아빠, 아빠, 아빠.
빠, 빠. 립스틱, 립스틱.
어, 아, 아, 빠.
아, 아, 빠. 아빠, 아빠. 아빠가 왜?
아빠, 셔츠, 셔츠, 목, 목.
아빠. 아빠 셔츠 목?
셔츠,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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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셔츠? 넥타이!
정답.
예.
넥타이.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근데 물고기.
아포카토?
물고기 모양.
물고기! 물고기 모양!
어, 어, 모양.
아이스크림!
어.
붕어빵 싸만코!
정답.
붕어 싸만코! 붕어 싸만코!
맞지 않아?
붕어 싸만코!
정답. 정답.
어, 어.
잘한다.
휴대폰. 휴대폰에, 휴대폰, 휴, 어,
휴대폰에 휴대폰, 휴대폰 줄, 카톡, 카톡,
카톡.
재수온 봐.
아니야.
나도 보고
놀아줘. 카톡.
카톡?
말고.
말고, 카톡 말고, 인스타그램?
카톡 말고.
정답.
어,
인스타그램 맞나?
정답.
어, 어.
왜 이렇게 잘해?
유퀴즈.
너무 잘하는데?
유퀴즈.
우리 뭐?
유,
율,
유퀴즈. 유퀴즈, 유퀴즈. 유퀴즈.
유이츠,
유퀴즈. 조세호. 조세호.
오레오 동생 옷,
아니, 아니. 무한도전.
무한도전! 무한도전!
어.
와, 잘한다.
1박 2일.
무한도전에 나오는 남자.
어, 어, 유재석.
정답.
어, 어. 마라탕.
마라탕!
마, 말고.
말고, 마라샹궈.
어, 어.
이렇게 잘해?
미쳤다.
커피, 커피.
커피인데? 커피 아메리카노?
카페.
라떼? 아메리카노?
카페.
카페.
커피 마시는 곳.
커피. 카페. 스타벅스?
이름. 어어.
와,
남강.
남미?
남강.
남아?
진주. 진주.
시술. 시술?
진, 아니, 진주.
성형외과?
진.
땡.
오,
지원아, 우리 1등이다!
아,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6개.
대박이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응.
아, 엽기 떡볶이.
아, 아,
소문난 엽기 떡볶이인가? 무슨 엽기 떡볶이?
아닌데.
<laughs> 매운 엽기 떡볶이?
맛있는 엽기 떡볶이.
아, 무슨 엽기 떡볶이? 동네, 그거, 무슨 동, 압구정 엽기 떡볶이.
신당동, 신당동.
무슨 동이더라? 무슨 동인지 진짜 기억 안 나.
평거동, 평거동.
강남?
장건호, 파문동, 실험동.